읽으신 히브리서 3장 1절부터 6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오늘 1절 말씀 마지막 표현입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어느덧 히브리서 말씀 나누기 시작한 지가 좀 되었는데 이제 2장까지의 말씀이 끝났습니다. 1장 말씀에서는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했었을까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선지자에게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말씀하시기로 결정하였다. 그렇게 소개하면서 히브리서 말씀이 출발되었죠. 그러면서 우리가 1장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나눴던 이야기들 대다수는 예수님과 천사들을 비교하면서 세상 모든 것보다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셔서 하나님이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을 걸어오셨다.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지난 2장까지는 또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볼 때 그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을 대신해서 죽으시기 위해 오신 구원자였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하여서 말씀하시고 싶었던 건 뭡니까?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하고 있어. 내가 너희를 구원해주기 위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냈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2장 말씀의 집중적인 내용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시는 구원자이시다. 바로 그 이야기를 우리가 지난 2장까지의 말씀 속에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함께 나눈 다음에 오늘 본 말씀 3장 1절 말씀이 뭘로 출발하죠? 그러므로 이렇게 출발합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이 말은 뭘까요? 앞에서 했던 그러한 이야기들이 쭉 있기 때문에 이제까지 했던 그 말들이 쭉 있는데 그러한 이야기들을 통하여서 소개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그분을 너희가 이제 들었다면 그러기 때문에 이제 3장 말씀이 출발되게 되는 거죠. 그런 예수님, 소위 말해서 이 세상 가운데 구원자로 보내셔서 천사들보다 더 뛰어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말씀을 해주시기 위해서 보내신 예수님이 있었다. 그러니 이제 그분을 통해서 앞으로 어떠한 일들이 어떻게 또 새롭게 이야기가 될 것인가 라고 하는 이야기가 다시 3장 말씀을 통하여서 출발되는 그런 시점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되는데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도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예수님과 오늘 모세를 특별히 오늘 본문 속에서는 비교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바로 이런 분이셨어. 그러기에 우리는 그 예수님을 향해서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1절 말씀을 먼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깊이 생각하라고 하면서 두 가지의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모습인가요? 믿는 도리의 사도. 이렇게 오늘 설명하고 있습니다. 믿는 도리의 사도. 이 말은 뭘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믿음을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우리에게 믿음과 확신을 주시는 사명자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게 바로 1장을 요약한 내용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세요? 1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까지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젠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로 결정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도가 어떤 사도입니까? 사명자라는 소리인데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말씀을 듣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확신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의 계기가 되어주시는 믿음의 사도이다. 이렇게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3장 1절 말씀을 통하여서 어찌 보면 1장 말씀에 우리가 계속해서 나눴던 이야기를 간단하게 딱 요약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나오는 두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뭘까요? 아까 제가 말씀 서두에 1장과 2장을 해석할 때 2장에서 나왔던 내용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가 되어주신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던 모든 죄를 해결하시는 분이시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 말은 뭘까요? 앞에서 했던, 앞에 2장에서 말했던 내용들을 너희가 깊이 생각해봐라. 그렇게 오늘 1절 말씀을 통해서 앞서서 이야기했던 1장과 2장 말씀을 한마디로 딱 요약해서 믿음의 도리의 사도이시고 그리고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 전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지난 3일 동안 또 이제까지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예수님을 자주 생각하십니까? 순간순간 자주 생각하세요? 깊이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생각을 다 떠올리기만 하면은 죄로부터 우리가 자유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말 그대로입니다. 하나님의 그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을 우리가 예수님 통하여서 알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모든 죄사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순간순간 깨닫는다면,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는 아마 분명 죄로부터 멀리 도망갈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그리스도인들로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3장 1절 말씀에서 우리가 이런 표현이 나오죠. 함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여러분, 이렇게 이 히브리서 기자가 그 당시에 유대인들과 그 당시에 초대교회 성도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부르고 있어요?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여러분, 저는 이 표현이 너무 좋아요. 저 여러분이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를 제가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부르심을 받았다. 죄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다. 제가 아마 2주 전에 설교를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그 말씀, 그 표현 그대로이지 않습니까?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다. 거룩한 형제들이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1절 말씀에 나오는 이 표현은 당시의 초대교회 성도들이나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교회의 성도들을 가리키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우리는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자이고, 그리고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라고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우리 모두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습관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1절 말씀 표현 그대로예요. 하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된 우리 교회 지도제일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깊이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영적인 이 생각이 항상 열려 있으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나머지 구절들 속에서 어떤 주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면서 그분의 또 다른 모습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기를 원하고 있는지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먼저는 우리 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2절과 3절 우리 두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2절 말씀에서 주님의 어떤 모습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기를 원하고 있냐면, 딱 한마디로 정리해 본다면 주님은 신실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은 어땠다고요? 신실하셨다. 여러분, 신실하다는 뜻이 뭡니까? 믿음을 주고 성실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믿을만하고 그리고 정말 변함이 없는 진실한 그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어떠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여기 보면 2절 말씀에 서두에 이렇게 나오죠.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이 말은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그는, 여기서 말하는 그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지만, 반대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편에서 부르심을 받고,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편에서 세움을 받아서 저와 여러분이 사명도 받고 직분도 받고 교회의 직책도 받고 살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 모두도 다 신실해야 되거든요. 오늘 사실 말씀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려도 끝나요. 앞으로의 뒤의 이야기들은 이제 이것에 대한 부연 설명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신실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은 앞에서 말한 1절에서 말한 믿음의 도리의 사도로서 대제사장으로서 그분은 신실하셨어요. 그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셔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마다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데 주님께서 정말 거룩한 통로가 되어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조금도 흐트러지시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어떤 일을 만나면 또 어떤 상황이 되면 우리가 맡은 일 그냥 팽개쳐질 때도 많습니다. 등한히 여깁니다. 소홀히 여깁니다. 이 정도만 해도 되겠지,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묵상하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저를 지도제일교회 담임 목사로 세우신 하나님 앞에 내가 신실해야 된다.
여러분들에게 잘 보이기 위한 어떤 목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신실해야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세우시기도 하지만 폐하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떠올려야 될 한 사람을 소개한다면 바로 그 사람은 사울 왕이에요. 사울 왕이 처음엔 어떻습니까? 잃어버린 가축 한 마리 찾아보겠다고 온 사방을 돌아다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나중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자기의 비교하며 죄로 물든 마음으로 가득 차자 그의 마음에 악령이 찾아오기 시작해요. 여러분, 신실하지 못하면 자꾸 세상의 마음이 우리 안에 찾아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자리는 왕이지만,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자리는 왕이지만 왕다운 왕이 되지 않는 것이죠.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는 결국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서 죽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죠? 스스로가 목숨을 끊습니다. 처참한 인생으로 마무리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 여러분이 마음에 새겨야 될 부분이에요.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오늘 6절 말씀까지 나오는 이 내용 속에서 우리에게 정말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 신실한 자가 되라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서 오늘 이어지는 말씀 보시면 모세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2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모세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온 집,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집은 우리가 사는 그 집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는 걸 금방 아시겠죠? 하나님의 온 집이라고 하는 표현은 뭘 가리키겠습니까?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는 어떻습니까? 자신이 민족의 지도자, 소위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선택하신 백성들의 지도자로 하나님이 자신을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부르시는 순간부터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성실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였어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신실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온 집, 소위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는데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역할 충실히 감당한 사람이었다. 바로 그 모세를 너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마찬가지로 아주 신실한 분이셨다. 그렇게 오늘 2절 말씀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와 예수님의 차이점이 등장하는데 바로 그게 3절 말씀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우리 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3절 말씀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3절 말씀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님과 모세는 다르다. 예수님보다 모세는 더욱더 영광받을 존재가 아니다. 소위 말해서 예수님이 더 큰 영광을 받으실 분이다. 왜 그렇습니까? 3절 말씀의 표현대로 한다면 예수님은 집 지으신 자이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그 집은 뭘 가리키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이 이미 부르신 백성들을, 소위 말해서 집을 관리하는 데 충실을 다한 사람일 뿐, 그 집을 지으신 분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오늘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모세는 다른 차원의 신실함이 있었다. 그렇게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우리가 더욱더 확실해지는 이야기가 바로 4절 말씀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4절 말씀, 5절 말씀인데 우리 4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아멘. 여러분, 집마다 이 표현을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백성들을 가리켰죠? 집마다 라고 하는 표현은 뭘까요? 백성들마다. 그러니까 어느 민족, 어느 민족, 어느 민족들마다 뭐예요? 각각의 그들을 만들어낸 분이 따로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런데 여러분, 앞에서부터 쭉 이야기한 내용들 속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 어떻습니까? 모세는 신실한 사람이었잖아요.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을 5절 말씀이 또 한 가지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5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모세는 장래의 맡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모세는 오늘 어떠한 모습으로 신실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이렇게 이 본문을 이해하면 쉬울 겁니다. 분명히 세우신 교회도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그런데 저희 교회도 제가 다섯 번째 목사죠. 담임 목사로 왔죠. 그러면 앞에서 쭉 첫 번째, 두 번째 쭉 목사님들이 있으셨겠죠. 그리고 그것이 하나의 지도제일교회의 역사가 되었겠죠.
소위 말해서 우리 세워진 목회자들은 이 교회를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종으로서 신실하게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 돼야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없어졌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없어진 건 아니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부터 출발됐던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 자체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더욱더 믿음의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요. 여러분, 결국 어떻습니까? 우리는 순간순간 하나님의 백성들이신 하나님의 교회를 향해 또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 우리가 맡은 사명을 향해 하나님의 종으로서 신실한 사명을 감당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모세는 왜 그렇게 신실한 종으로서 사명을 다 감당했다고 이야기합니까? 5절 말씀에 보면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바로 모세를 통하여서, 물론 하나님을 통하여서 모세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이루어진 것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는 바에 의하면 모든 이 율법들은 누구를 통하여서요? 모세를 통하여서 나타나게 되었다. 들려지게 되었다. 이렇게 그들은 믿고 있기 때문에 모세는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한 증언자로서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온 집안에서 충성되게 종으로서 사명을 감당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반대로 예수님은 모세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6절 말씀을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읽으면 이제 그 답이 나옵니다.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네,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모세는 장래에 자기가 말해야 될 것들을 증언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집에 종으로서 신실하게 사명을 감당한 사람이라면 예수님은 누구라는 겁니까? 바로 그 집의 아들이다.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그 집을 맡고 있는 아들이다. 그렇게 오늘 6절 말씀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 성경을 우리가 그때도 몇 번 말씀드린 것처럼 히브리서 말씀 자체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은 이스라엘 사람들, 소위 말해서 유대인들을 향한 또 내지는 초대교회 성도들, 핍박당하고 있는 그들의 믿음이 흔들릴까 봐 쓴 책이라고 했는데 그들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그들은 모세를 굉장히 흠모하며 모세를 존경하며 살아가거든요. 그래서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모세보다 예수님은 더 크신 영광을 받으실 분인데 그분은 어떤 분이냐? 바로 모세가 수고하고 맡고 있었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종노릇하고 있었던 그 집, 그 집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오늘 그렇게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분명하게 선을 그으면서도 동시에 모세와 예수님이 똑같은 점이 있었죠. 그게 뭡니까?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신실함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님도 신실하셨고 모세도 종으로서 자신의 사명이 다하는 순간까지 어떻습니까? 신실하게 사명을 감당하였다. 오늘 그렇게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은 누구나 다 모세보다 예수님이 더 중요한 줄 알고 계실 거고 믿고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거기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집과 연관된 하나님의 집을 맡았던 사람들은 누구나 다 어땠다는 겁니까? 신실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이 신실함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이 교회를 지켜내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 지도제일교회 안에서 이루어질 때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신실한 성도가 되고 신실한 목회자가 되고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이 다 되면 어떨까요? 우리 지도제일교회는 더욱더 든든히 세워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를 저와 여러분이 어떤 직책을 통해서 부르심을 받았든 우리는 어떻게 보면 다 똑같이 이곳에서 땀 흘리고 수고해야 될 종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사람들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꼭 잊지 않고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 그 주님 앞에 우리가 신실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러했던 것처럼, 그리고 예수님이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러하신 것처럼 우리 모두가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져서 우리 지도제일교회를 더욱더 든든히 세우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말씀 마치면서 마지막 우리 6절 끝부분을 읽어야 되는데 우리 6절 다시 한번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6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표현을 우리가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집이라. 이 말은 뭘까요? 나는 교회의 성도가 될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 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교회의 한 일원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소망의 확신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소망의 확신. 여러분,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 축복하면서 한번 이렇게 인사해요. 소망을 가지십시다. 네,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뭐예요? 성도의 사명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다가 때로는 사람들하고 의견도 안 맞고 또 물질도 안 되고 건강도 안 되고 그러니까 포기해버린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내가 어떠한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소망을 잃지 않고 나의 달려갈 길을 끝까지 가리라. 여러분, 그게 바로 이 소망의 확신이에요. 그런데 이 소망의 확신은 어떤 확신이냐? 영원한 천국에 대한 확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 가운데서의 수고와 이 땅 가운데서의 고난이 나의 소망의 확신이 아니라 그러한 모든 과정들을 통과하면서도 내가 끝까지 소망을 잃지 않고 있는 그 소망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한 소망이 내 안에 오늘도 또 다시 일어나서 사역을 감당하며 신실하게 나를 다시 다잡아주고 다잡아주는 그러한 고리가 돼야 된다. 끈이 돼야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소망의 확신이 우리 안에 있으면 어떨까요? 우리는 그의 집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뭘까요? 자랑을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이 소망의 확신만 갖는 게 아니라 뭐예요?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무슨 자랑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자랑이죠. 하나님에 대한 자랑. 그렇죠? 여러분, 그 자랑. 그러니까 내가 사는 날까지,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사는 동안 내가 어때요? 주님 자랑하고, 주님은 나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분이고, 누가 물어보아도 주님을 칭찬하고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높여드리는 그것이 뭐예요? 내가 그의 집이 되는 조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것은 내가 정말 소망의 사람인가? 나에겐 소망이 있는가? 영원한 천국에 대한 소망? 그리고 나에게 하나님께서 뭘 하라고 하셨을 때 반드시 그것을 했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 귀한 것을 주시겠지 라고 하는 기대, 그 꿈, 그 소망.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우리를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항상 예수 그리스도 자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여러분 그런 우리의 삶, 그것이 어떻습니까? 나를 끝까지 내가 그것을 붙잡고 살아간다면 나는 그의 집이 될 것이다. 바로 그렇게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소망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소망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습니다. 죽으면 끝이 아니라 죽어도 영원한 생명이 있다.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 때문에 어떻습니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그의 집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 보아도 아, 저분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구나. 그렇게 칭찬받으실 수 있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